저는 괴롭다라고 표현하거든요. 무엇을 만든다라는 것은.
거기다 비즈니스까지 배워야 한다라고 생각이 들면 막연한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이해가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뭐 예쁜 건 알겠는데 그거 예쁘게 더 만들어서 뭐가 더 좋냐.
정답이 없죠. 디자인이라고 하는 영역이 조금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작업물들과 브랜드가 어떻게 전략을 세워지는지 정말 많은 고민들과 생각들을 가지고 실행해왔던 부분들인데, 그런 부분들은 밖에 보여지거나 얘기된 적이 없는데요.
사용자가 한 명도 없던 서비스를 2천만 명이 넘는 서비스로 키워나가면서 겪었던 저의 경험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이 이 강의를 특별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사람들이 인공지능이 기술이구나 라는 것에 드디어 도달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AI라는 키워드를 넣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에게 인공지능임을 어필할 수가 있게 된 거죠.
어느 정도 서비스가 성장하면 처음에 상황과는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카카오 택시도 그랬고 카카오 드라이브도 그랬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로 통합되어서 카카오티라는 브랜드 하나의 앱으로 만들어지게 되었는데요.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나왔지만 강력한 한 방이 좀 필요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드라마보다 더 영화 같은 이런 IP adaptation, extension 하는 과정들을 앞으로는 좀 더 크게 가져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인터페이스가 보여지는 시각적인 요소뿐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얼마나 단단한 구조와 상태나 이런 것에 대한 고려가 필요한지 여러분들께 이야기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프로덕트 디자이너 노민성입니다.
UX UI 디자이너 정다영입니다.
브랜드 디자이너 나세훈입니다.
프로덕트 디자이너 하경재입니다.
콜로소에서.
콜로소에서.
콜로스에서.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